이천십칠 년 한국 시리즈 우승 트로피, KBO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대 호 기자는 한국야구위원회, KBO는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잠실 롯데월드 아이스링크에서 열릴 야구의 날 십 주년 기념행사 KBO 서머 페스트에서 한국야구 유물과 기념품 오십팔 점을 전시한다. 행사장 내 뮤지엄존에서 진행하는 이번 전시는 이천팔 년 베이징올림픽 금메달 기념품, 국제대회와 아마추어 야구 유물, KBO 리그 구단 기념품 등 세 가지 테마로 나눴다. 이천팔 년 베이징올림픽 금메달 기념품에는 금메달을 포함해 선수단 전원의 친필 사인이 담긴 유니폼, 쿠바와 결승전 당시 금메달 결정 승리구, 우커송 야구장 베이스 등이 전시된다. 국제대회와 아마추어 야구 유물로는 한국야구 초창기 사용한 천구백삼십사 년 고려야구단 경기 사 용구, 대한민국 야구대표팀이 처음 구성된 천구백오십사 년 제일 회 아시아야구선수 권대회 단원증, 세계대회 첫 우승을 이룬 천구백칠십칠 년 제삼 회 슈퍼월드컵 세 계야구대회 금메달, 서울 잠실구장에서 우승 트로피를 든 천구백팔십이 년 제이십칠 회 세계야구선수권대회 우승 트로피 등이 공개된다. KBO 리그 구단 기념 품에는 역사 속으로 사라진 삼미 슈퍼스타즈, 엔비씨 청룡, 현대 유니콘스 등 기념품을 포함해 천구백팔십이 년 리틀 오비 베어스 회원증, 롯데 자이언츠 창단 기념 접시, 양현종이 완봉승을 거둔 이천십칠 년 한국시리즈 이 차전 승리구 등이 팬들에게 추억을 선사한다. KBO 한국시리즈 우승 트로피 진열창에서는 트로피 제작 과정과 디자인 소개, 트로피를 배경으로 한 사진 촬영 기회도 준다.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은 오후 두 시부터 아홉 시, 이십오 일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운영하며 KBO 팝업 스토어, 팬 스테이지, 익스플로어 존 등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날 수 있다. 사비유엔골뱅이와이엔에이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이일 십사 시 사십 분 송.